레위기 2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라. 내가 바친 이스라엘 백성의 거룩한 예물들을 그물에 다루어 그들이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때때로 너희 자손들 가운데 부정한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거룩한 예물에 가까이 나왔다면 그런 사람은 나로부터 끊어질 것이다. 나는 여호와이다. 아론의 자손 가운데 악성 피부병이나 유출병이 있는 사람은 정결하게 될 때까지 거룩한 예물에 들어갈 수 없다. 시체를 만지거나 점액을 배출한 남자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이나 부정하게 하는 어떤 기어다니는 것이나 부정해진 사람을 만진 사람은 부정해질 것이다. 그런 것을 만진 사람은 그는 저녁부터 부정하게 될 것이며 그가 자기 몸을 물로 씻을 때까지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해가 지면 그는 정결해질 것이며 그 후에 그가 자신의 음식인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있다. 그는 스스로 죽은 것이나 제 짐승이 찍어 죽은 것을 먹을 수 없으니 제사장 가문 이외에 다른 사람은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제사장의 집에서는 외국 사람이 고용된 일꾼들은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그러나 제사장이 돈을 주고 산 종이나 그의 집에서 태어난 종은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딸이 다른 지파에게 시집을 낸다면 그녀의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그러나 제사장 딸이 과부이거나 이혼당했거나 자식이 없거나 어릴 때처럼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살게 되었다면 그녀는 아버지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외부 사람은 그것을 먹지 말아야 할 사람이 거룩한 예물을 먹으면 죄가 되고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여 이스라엘 사람이든지 이스라엘에서 사는 외국 사람이든지 여호와께 이전에 맹세한 것을 갚거나 자발적으로 드린 예물의 용도로 번제물을 드린다면 여호와께서 받으시도록 너희는 황소나 양이나 염소 가운데 흠이 없는 수컷을 바쳐야 한다. 너희는 흠이 있는 것을 드리지 말아야 한다. 이는 그것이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소나 양 가운데 여호와께 이전에 맹세한 것을 갚거나 자발적으로 드린 예물의 용도로 화목의 예물을 드릴 때는 온전하고 흠이 없는 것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다. 너희는 눈이 멀거나 장애가 있거나 불구되거나 유출병이 있거나 피부병이 있는 동물은 여호와께 바치거나 여호와께 드리기 위해 제단 위에 화제물로 삼아서는 안 된다. 그러나 황소나 어린 양의 신체 부분적으로 너무 거룩한 일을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물로 삼을 수 있다. 그러나 이전에 행한 맹세를 갚기 위한 예물로는 드릴 수 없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황소나 양이나 염소가 태어나면 7일 동안은 그 어미와 함께 두어라. 생후 8일이 지나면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수 있다. 그 어미나 암소나 암양을 그 새끼와 같은 날에 잡지 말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의 희생제물을 죽일 때 너희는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실 수 있는 규정대로 그것을 드려야 한다. 그것은 그날에 먹을 것이며 다음 날 아침까지 남기지 않도록 하여라. 나는 여호와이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고 행하여라. 나는 여호와이다. 너희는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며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내 거룩함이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 내 너희 하나님이 됐다. 나는 여호와이다.